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Super Mega Lucky Box 3인 플입니다. 상대는 214, 127입니다. 자, 전 처음에 별 4개, 달 5개, 4, 5로 시작하네요. 자, 상당히 유리하게 플레이하는데요. 여기는 둘, 넷, 여기는 하나, 둘. 어우, 제가 상당히 유리한데요. 자, 이런다고 꼭 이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유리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끝까지 유지를 좀 해야죠. 숫자가 잘 따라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 1, 2, 3이 좀 제가 좀 많죠. 1, 2, 3이 좀 많아서 1, 2, 3이 제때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별 위주로 체크를 좀 하고 있고요. 오. 자, 1, 2, 3이 잘 안 나오네요. 이렇게 1, 2, 3이 밀리면 안 됩니다. 2. 자, 1, 2, 3이 많아서 4, 5, 6, 7, 8, 9로 좀 가져와야 되겠네요. 4, 5, 6, 7, 8, 9. 4, 5, 6, 7, 8, 9 요걸로 가져올게요. 자, 달이 워낙에 많아서 4, 5, 6, 7, 8, 9. 이번 라운드엔 별 없앨 수 있도록 9, 9, 8 하나 하고 4까지 4, 8, 4. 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최대 6개, 여기 4개, 2, 좋아요. 1, 3, 3. 1, 3, 3, 5, 1, 3, 3. 6, 8, 2, 3으로 가야겠네요. 자, 3, 아이고, 6, 6, 7, 1, 2, 3으로 가야겠네요. 벼락을 다 썼네요. 아이고, 9점을 얻긴 했는데 벼락을 너무 막 썼네요. 벼락을 막 쓰면은 게임이 힘들어지는데. 1, 2, 3, 7, 8, 9. 4, 5, 6이 없습니다. 4, 5, 6. 4, 5, 6. 자, 달은 다 두 개씩이네요. 달은 두 개씩. 자, 8. 자, 여기, 아이고, 9. 9, 9 일단 벼락 챙기고요. 9. 아하, 5가 여기 있군요. 5. 4, 1, 4, 1, 3, 4, 1, 6. 자, 3 하나, 1, 2, 3, 3. 상대방들, 두 개씩 완성을 했네요. 카드를. 이러면 벌써 4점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게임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1, 2가 많이 남아 있어서 쉽지가 않아요. 7, 7, 5, 5, 4, 1, 2, 9, 6, 7, 3, 5는 없고요.
6, 아하, 7이 안 되는군요. 7, 아헤, 2, 7, 8, 9 있어서 1, 2, 3, 4, 5, 6, 1, 2, 3, 4, 5, 6 있어요. 1, 2, 3, 4, 5, 6, 1, 3, 7, 1, 3, 7, 6, 7 좋아요. 7, 2, 38, 28, 38, 2, 2는 없어요. 1, 3, 다른 5개, 1, 3, 4, 9, 5, 9, 1 좋아요. 자, 다른 많은데 이제 3 하나만 더 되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3, 4, 4, 9, 9는 없으니까. 자, 46, 28, 38. 자, 이제 더 카드는 완성할 수가 없겠죠? 1, 카드는 완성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달 개수가, 오, 달이 6개까지 왔네요. 자, 저는 달이 없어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끝이네요, 저는. 5까지 하면 5. 까지면 끝이네요. 자, 7개가 완성이 될까요? 자, 달 7개. 아, 완성이 됐네요. 그런데 제가 점수도 높고, 자, X도 많아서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자, 6, 그쵸. 51에다가 6점 추가되니까, 자, 이렇게 되네요. 57, 53, 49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승리를 거뒀네요. 자, Super Mega Lucky Box 3인플. 자, 57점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유, 간발의 차이였네요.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